안녕하세요, 비타홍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많이 캐온 냉이를 가지고 아내가 특별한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딸과 사위를 위한 요리, 바로 냉이 튀김입니다. 튀김가루를 찬물에 반죽을 해가지고요, 냉이 튀김옷을 만듭니다. 그렇게 하면 튀김이 훨씬 더 바삭해진다고 하네요. 자, 물을 붓고 얼음을 넣어서 차게 만들어 줍니다. 튀김을 한 냉이는 처음 먹어봐서 그 맛이 어떨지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보통 튀김 요리가 썩 건강에는 좋지 않다고 하는데 그것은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튀김의 기름이 안 좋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식용유가 오래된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식용유, 이 오메가6를 오메가3보다 너무 많이 먹을 경우이죠. 저희 집은 이 두 가지가 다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오늘 맘 놓고 이 냉이튀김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튀김 소리가 끝내주네요. 보통 튀김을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두 번 튀긴다고 하는데 이 냉이튀김은 한 번만 튀겨도 아주 바삭바삭하다고 하네요.
한 번으로 튀겨?
맛이 점점 궁금해집니다.
와, 이거 끝내준다.
자, 다시 기름 얘기로 돌아와서요.
한 번만 튀기면 되는 거야?
기름이 안 좋은 이유 첫 번째, 기름을 튀기고 오래 놔두면 이
저는 뭐 야채인데 뭐 금방 익었어.
대박이다, 대박.
기름이 과산화지질이라는 물질이 되는데, 이 과산화지질은 1급 발암물질이거든요. 우리 몸에 암을 일으키는 그런 물질이 됩니다. 그래서 오래된 튀김은 안 먹는 게 좋겠죠.
응?
그리고 두 번째, 보통 식용유를 오메가6라고 표현하죠.
잘
이 오메가6는 내 몸에 너무 과하게 들어오면 이거 자체가 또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오메가6와 오메가3의 비율이 우리 몸에서 보통 4대1 정도가 되면 괜찮다고 하죠. 평소에 우리 집은 오메가3를 많이 먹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문제로부터는 조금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자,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 보기에도 바삭바삭해 보입니다.
장관이에요.
네.
자, 냉이튀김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캐갖고 와서 저희 아내가 정성껏 튀겨준 냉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마이크를 켜야 되는데 그래도 느낌 나오시죠? 사이가 왔는데 냉이 튀김만 하지는 않겠죠? 저희 아내가 냉이로 오늘 다양한 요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냉이 숙회, 냉일나무 무침, 그리고 냉이 된장찌개, 그리고 또 무엇을 할까요? 고기가 빠질 수 없겠죠. 그래서 삼겹살에 냉이와 같이 구워서 먹는 그런 요리를 한상 차렸습니다.
됐어.
파릇파릇한 냉이와 노란 배추속이 어울리는 된장찌개, 정말 구수하고 맛있어 보이죠? 된장찌개에서 단맛이 나더라고요. 앞으로 몇 달 동안은 두고두고 이 냉이 된장찌개를
여기 앉을래? 내가 볼게.
아니요, 아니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했습니다.
봄이 시작되는 저희 식탁으로
안 먹어야 되는데.
아예 먹으면
초대를 합니다.
아유.
내가 구울 거야.
이것만 소금 좀 살짝 뿌려요.
바삭바삭한 냉이 튀김에 구수하고
뿌려서 구워야지 저기야. 간이 돼가지고.
대박이다. 이건 무슨 잔칫날이야.
달달한 냉이국에,
그러니까요.
자, 냉이 숙회, 냉이 나물에,
<laughs> 비주얼이. 와,
맛있어.
삼겹살에, 이 삼겹살과 또
대박 대박. 음,
좀 하나 더.
냉이를 같이 볶아 먹으면 또 별미더라고요.
이를 부숴. 음. 진짜 얘 국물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봄을 느끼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